진짜 미진 언니가 저보고 헌팅포차를 가자고 엄청 하거든요.
왜 내 탓이야?
아, 선배, 아, 진짜로.
왜 내 탓으로 돌려?
아, 진짜로. 그래서 아 유튜브에다 강남 헌팅포차를 쳐보고 있더라고요.
아니 뭐
어, 잠깐만. 어, 여보세요? 어, 나 집.
옷을 좀 다녀.
나 지금 동생들이랑.
아, 로데오로 올래?
로데오?
응.
왜?
맥주 한잔 하게.
맥주 한잔 하자고?
응.
그, 우리, 죄송한데 우리 여자 동생들 잘생긴 애들 아니면 같이 술 안 먹거든요?
그러면 딱 우리하고 먹으면 되겠네. 몇 명이신데,
나까지 세 명이요.
누나까지 말고 이제 두 명이신 거네?
그치, 그치.
둘이 오시면 되잖아.
아, 나 빼고? <laughs> 인사 한 번 해, 그럼 잠깐.
안녕하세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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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유리 선배 친한 동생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네.
아, 저, 그, 뭐, 괜- 정말 괜찮으시면, 어, 로데오로 오시면 저희도 세 명이거든요.
아, 네. 아, 로데오요?
그, 머시나?
아니요, 아니요. 금방 갈걸요?
네, 조심히 빠르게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진짜예요?
잘생겼어요 선배?
아니, 진짜예요?
잘생겼어요?
아니, 뭐예요?
뭐예요?
아니, 세 명 있대요? 아니, 선배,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뭐, 뭐, 말해주세요! 아니 잘생겼어요?
아니, 로, 선배, 아니, 로데, 아니, 택, 카텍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선배, 괜찮아.
선배
진짜, 뭐, 어떤 동생인데요? 동생인데요.
선배님 최대한 못생기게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선배, 화장 지우세요.
최대한 최대한 못생기게 좀 해주세요.
화장 지우시고 머리 여기까지 상투 틀으세요, 빨리.
아, 갈 거야, 진짜?
음, 당연한 얘기를
아니, 왜 안 가요? 아니, 왜 안 가요?
이렇게 가면 되겠다.
아, 선배!
아, 왜?
아, 좀 가려요, 좀!
아! 이거 아니죠.
아, 이.
아, 이거 아니죠. 아, 선배님.
잠깐만, 뭐 가릴 거 없어?
아!
아니, 이거 뭐 보자기로라도 가려요. 안 되겠다. 이렇게 하고 가세요.
왜? 나 이렇게 갈 거야.
선배님. 아, 저, 아, 선배님, 아, 진짜, 아, 진짜로. 선배님, 저희 올리브영 잠깐만 들려요.
올리브영 왜 가는데?
아니, 아니, 저 그냥.
원래 평소에 아가리 똥내 나도 그냥 있잖아, 너.
아니, 선배님, 무슨 소리. 항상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전 원래.
근데 그거 뿌려도 똑같이 아가리 똥내 나시잖아요.
또 피가 날 수도 있으니까.
어, 여기 있다 그랬었는데. 잠깐만.
아니, 안, 안에도, 없- 안에도 없어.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전화해볼게. 어, 나 왔는데 너 어디야? 너 주소 찍어준 대로 왔는데?
아, 어, 나, 어. 아, 너, 너, 아, 잠깐만.
아, 누나 여기 근처에 볼일 보고 있어가지고 내가 금방 가든 갈게.
아, 볼일, 아, 그래?
어, 나 근처야, 근처.
아, 근처야. <laughs> 알겠어.
먹고 있어, 누나.
어, 알겠어.
언제 온대?
몰라, 뭐 일단 다시 오겠지?
먹고 있으면 오겠죠?
어, 어, 오겠지, 오겠지. 먹어, 먹어, 먹어.
예, 아, 맛있겠다.
처음에 지나가다가 오지 않아?
그래, 아, 먹으면 먹어 오겠지. 야!
아, 아니, 아니.
나랑 노는 게 재밌지, 지금.
아니, 선배님.
나랑 노는 게 재밌잖아.
아, 당연하죠. 저희 선배님 때문에 여기 온 거죠. 뭘 저희가 뭐, 뭐 기다리면 오겠지.
오케이.
예.
천천히 이제 기분 좋아질 정도로만 먹자. 딱 그 정도 알지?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 정도.
아니, 선배님, 근데 언제, 뭐, 언제 온대요?
아니 시간이 좀 지났지 않아?
아니.
밤이 깊었어 지금 벌써.
밤이 깊었네.
깊었네. 몇 시 몇 분 몇 초에 오는지 정확하게 얘기해달라고 하세요. 진짜로.
아니, 금방 온대. 우리 거기 가 있으면. 저랑만 있는 술자리 지루하신가요?
아니요, 저는 선배님만 있어도 좋아요, 진짜로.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로. 저는 진짜 좋아요. 3시간 됐어요, 선배님.
그러니까 3시간 동안 볼일을 볼 이유가 있나요? 뭐 어디 크로스핏 갔어요? 뭐 씻고 온대요?
아니, 아니, 해가 졌어요, 선배님. 해가 진 지가 오래됐어요.
진짜로.
아, 어, 혹시 뭔 일 있을까봐.
그치. 뭐 기다릴,
어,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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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어, 여보세요?
어, 누나.
어.
어, 나 다 왔는데 앞으로 좀 나와줄 수 있어?
어, 알겠어. 나 나갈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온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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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잠깐만, 나 립스틱.
제가 말했잖아요. 왜 계속 그렇게 의심하시는 거죠?
왜 저 화장 한 번만 하겠습니다.
저 이빨에 고춧가루 꼈는지 한 번만 확인할게요.
왜 그렇게 의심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선배님, 저 의심한 적이 없어요.
아, 저 나갔다 올게요. 저 나갔다 올게요.
아니, 잠시만요.
네.
근데 왜 가방을 메고 가세요?
아, 또 혹시 택시비 혹시 막 이런 거 뭐 약간 혹시나, 혹시나 알잖아요.
음.
그 항상 저는 원래 패션의 완성 가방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시잖아요. 나갔다 올게요.
우리 많이 먹으면 안 돼? 그거 왜 먹어?
프레시하게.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까요?
어. 촌스럽게 하지 마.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그냥, 그냥 말없이.
아, 안녕하세요.
내가 남자친구가 없는 지 조금 더 오래됐으니까 내가 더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밀어줘.
뭘 내가 나지. 솔직히 나야. 각자야. 솔직히 남자가 마음에 드는, 어, 남자가 마음에 드는 거에 따라 달라.
페어플레이해. 오케이, 오케이. 페어플레이해.
아, 안주나 적당히 먹어.
미안한데 그러면서 네가 먹고 있어.
맛있네. 선배님 존나 웃는데?
왜? 아, 스피커, 스피커.
예, 선배님.
어, 미진아.
예.
술 먹고 있어?
아, 먹고 있죠, 당연히. 선배님, 어디 계십니까?
나 아니, 근데 민진아, 나 못 갈 것 같아.
네네. 응?
동생이 나랑 그냥 둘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 두 명이 가가지고 그냥 단둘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니, 세 명 있다면서요.
아니면 일단 그냥 선배님 일단 와서
아, 일단 못 가고 그냥 이미 딴 데로 이동을 지금 택시를 타가지고 둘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예?
어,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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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왜 뭐 때 뭐, 아니 왜 그냥 저희 같이 마 그러면 같이 마시면 되잖아요.
우리가 갈까요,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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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이미 택시 타가지고,
저희가 알- 선배님 그럼 다시 안 오세요?
어, 어떻게 뭐, 아, 나 못 갈 것 같아. 미안해. 아, 맞다. 거기 나 계산 못 했거든? 거기 너희들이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
술 비싼 거 시킨 거.
네, 아니 아니 뭐 그건 상관없는데
진짜 미안해. 미안해. 끊을게. 다음에 연락할게. 미안.
아니, 아니요, 선배님. 아니, 그게 아니고.
끊었어? 끊었어. 아니 뭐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원래 있던 분들이 집에 간 거야?
아니, 너랑 나랑 들은 게 똑같아. 뭘 그렇게 물어봐.
우리가 누군지 얘기를 했나? 근데 이게 얼마인데 근데?
저거 6인, 6만 원인가 술, 술 그럴걸? 여기 룸이라서 룸비도 나가.
우비도 있어?
15,000원. 뭐예요? 뭐예요? 갔다면서요. 친구들은.
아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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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프 아 잠깐 잠깐 서프라이즈죠?
아, 빨리! 아, 데리고 와요, 빨리! 아!
여보세요?
어, 누나.
어디 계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어, 지연아, 이제 말해줘도 될 것 같아.
아, 저 일산인데.
어?
일산 여기서 너무 먼데?
아, 누나 그, 몰카 야하시래.
에?
아니요, 친구들은 어디 갔죠?
친구
애초에, 치- 애초에 친구를 만난 적이 없어요.
왜?
죄송한데 저는 그쪽이랑 사랑에 이미 빠졌거든요.
아, 저 지금 오늘 일요일이라 교회에 갔어서.
아니 저 집이 화곡동이라서 일산이랑 가까운데 갈게요.
내일 모레인가 이사 가요.
아니 선배 선배님 죄송한데 몰카는 몰카고 다른 다른 분을 불러주셔야 저희가 아니 소개는 시켜주셔야 저희가 어떻게 선배 앞세워서 지금 헌팅해야 되거든요.
진짜. 제발, 진짜로. 헌팅이라도 하러 갑시다, 진짜로. 제발, 진짜로.
저희 남자친구 올해 안에 사귀기로 해서 저는 이대로 집에 못 가요 진짜로.
아, 나 집에 갈래.
아니요 선배님 지갑 신분증 주세요.
그만. 얼굴 주세요.
나 집에 갈래.
휴대 휴대폰 내놓으세요.
얼굴 주세요, 얼굴.
아, 집에 갈래. 집에 갈래.
뺏어, 뺏어.